경상북도는 이십일일 도청 회의실에서 네이처 생명산업의 전략적 육성 및 지원을 위해 도내 국가, 지방 연구기관과 지역대학 등 열네 개 기관이 참여하는 경북 네이처 생명산업 협의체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출범식은 경북 네이처 생명산업 혁신 전략 설명과 협의체 운영계획 및 추진 방향에 대한 다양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으며, 이와 함께 바이오 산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도 체결했습니다. 앞으로 협의체는 기관별 업무 특성과 전문성에 따라 백신과 신약, 식품, 생명기술, 한방, 테라피, 웰빙 등 세 개의 분야로 운영되며 참여기관의 전문 연구 인력 중심의 사업별 실무 지원단을 구성해 신규 사업의 기획 단계부터 사업화까지 전주기 지원으로 실질적인 성과가 창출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 한편 경북도에서는 바이오 백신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하기 위해 경북바이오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안동 백신공장, 에스케이플라즈마 혈액제제공장과 국제백신연구소 안동 분원을 유치하고 동물세포 실증지원센터 건립과 백신 상용화 기술지원센터를 구축 중에 있는 등 바이오 산업 관련 기관이 모이는 백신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. 한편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지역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대학과 연구기관의 연계 협력을 통한 사업 추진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